올려야겠다, 지안이는.
힘들어?
올라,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올라가 봐. 힘들면 얘기해. 선생님만 내려달라고 그럴게. 와우.
아, 그래서 이쪽까지 가는 거야?
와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박지안? 어우, 그만 올라가, 이제. 힘들어. 어우.
이게 깡아리가 있어가지고.
와우.
모자가 벗겨졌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모자 벗겨지는 거.
엄마, 이쪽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거기서, 거기 잡아.
이쪽에서 종 울려.
저 한, 한 칸 더 올라가. 다리를.
못하겠어.
못하겠어. No, sorry.
어, 선생님 땡겨준다. 팔 뻗, 팔 뻗쳐봐.
팔 펼쳐봐.
선생님이 땡겨주잖아. 아니, 팔 뻗쳐보라고.
사, 사다리.
팔 위에 잡으라고. 아니, 거기 위에. 그, 어.
사다리 잡아요, 사다리.
어, 오케이.
와우, 높다.
그리고 다리, 다, 다리 여기 올려.
무서워? 무서워, 그만해.
올려. 일어서. 어.
<gasps> 와, 지안이 올라갈 수 있어, 없어?
일어서. 그래.
뭐, 아니야, 올라갈 수 없으면 내려와.
일어서. 어, 올라갈 수 있네. 일어서. 어. 오케이.
와, 무슨 일?
지안아, 다리를 올려야지. 그 사다리로. 어. 거기 밟고 올라가. 오케이. 일어서.
와, 무슨 일이야?
와, 이백 미터 올라갔어.
그리고 일어서.
음, 저거 다리가 후덜덜한데 어떻게 일어서냐?
어, 맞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 그만 올라가.
일어서. 한 칸씩, 어, 그렇게 한 칸씩 올라가면 돼. 다리 뛰고, 어.
그만 올라가.
우.
오, 이 아파트 삼 층 높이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일어서.
박지안이 아파트 삼 층 높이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어, 우리 지안이 잘하네.
지안이 그만 내려와, 이제.
일어서. <laughs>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지안아. 어머나, 지안아, 그만해.
지안이 저기 땡그랑땡그랑 치면은 끝나는 거거든? 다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올라가. 어떻게 올라가?
일어서. 오.
지우 할 수 있어?
일어서.
어? 지우야, 할 수 있겠어?
줄 잡고 또 올라가면 돼.
야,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냐?
다리 올리고, 지안아, 어.
지안아, 다 안 올라갔대.
일어서.
야, 쟤 진짜 대단하다.
어.
<laughs>
아니, 뭐라고, 아빠?
줄 잡고 이제, 어.
쨍그랑쨍그랑 치면은 그냥 내려오는 거라고?
어. 어, 땡그랑땡그랑 치면 돼.
항공도.
이제 줄 잡고 올라가서 저 땡그랑땡그랑 치면 돼.
아, 자기가 치는 거야? 수동이 아니고?
어. 줄 잡고 올라가.
코다, 코랑.
영차. 한 발씩 넣어서, 어.
야, 할 수 있다!
지안!
그냥 내려달라고 했다.
오, 잘한다.
오, 아파트.
지안, 그만 올라가!
땡그랑땡그랑 쳐버려!
지금 유튜브 보고 있어, 엄마가.
지안이 올라가. 땡그랑땡그랑 치면 돼. 거기 손잡이.
우!
지안아, 옆쪽으로 가, 옆쪽으로, 이쪽으로.
무서워, 무서워. 가운데 쪽으로 가시안.
어, 가운데 쪽으로.
땡그랑 땡그랑 서!
칠 수 있겠어?
할 수 있어!
더 옆쪽으로 가, 어. 그래. 그래서, 아니, 조용히 해봐. 그래서 올라가. 위로 이제. 한 칸씩, 어.
무서운데.
그리고 줄, 거기 종 줄 있지?
와, 진짜 높다, 근데.
저 종줄 흔들면 돼.
와, 저거 너무 무섭지 않을까?
종줄 위에 일어서서, 일어서, 일어서.
힘내래! 파이팅!
어, 저기 위에 봐봐, 위에. 위에.
할 수 있어! 파이팅! 우!
어, 저거 잡고, 오!
우!